미쳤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 와, 불고기가 공짜야? 요즘은 무한리필집도 이렇게는 안 주겠다. 돈 주고 팔아야 돼. 너무 맛있어. 무조건 다 맛있어야 할 맛.
어, 식당 앞에 이런 view가 있어? 와, 산책하기 너무 좋다.
주차장이 너무 넓어서 탱크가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맛집은요, 건강한 집밥 드시고 싶은 분들께 여기 추천할게요. 가보자. 가마애한상! 가자!
아, 몇 명이 왔다 간 거야?
매장이 깔끔해. 부모님 모시고 단체 모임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낮은 온도에서 생선 구우면 기름지고 오백 도에서 구우면은 진짜 바삭바삭하니 정말 맛있겠다. 네. 사장님, 저희 고갈비 한 상이랑 모든 생선구이 주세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 봐. 와, 여기 진짜 제대로네. 여긴 다 솥밥인가 봐.
솥밥 에이에스엠알. 치치치치치치.
이건 무슨 생선이에요? 우와, 와, 이 탄 것 좀 봐. 뜨거웠나 봐. 이게 그 담양식 돼지갈비. 지글지글 소리 미쳤다. 와, 지글지글. 와, 튀어나왔다. 이게 고갈비 한 상이에요?
네, 맞습니다.
짠. 여기 게장도 나오잖아. 게장 너무 좋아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헉, 반찬이 너무 많이 나온네? 좋아, 너무 좋아요. 와, 와, 이게 바로 전라도 한상이지. 이거지, 이거. 고갈비부터 모든 생선구이, 돼지갈비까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와, 불고기가 기본찬으로 나와?
나는 반찬에 게장 나오는 건 많이 봤는데 불고기 준 건 또 처음이네. 너무 맛있겠다. 이게 고갈비? 양념 한번 먹어보자.
응? 매운데?
맛있게 매워.
헉, 뭐야?
응? 빨리 와서 먹어봐, 빨리. 여기에 솥밥까지 못 참지. 밥을 한번 덜어볼까. 나 한 공기로 안 될 것 같은데. 솥밥엔 또 물을 미리 부어놔줘야지. 우와, 완전 크잖아. 노릇노릇한 것 좀 봐. 화덕에 구운 게 최고야, 진짜. 나는 생선 크게 먹어야지. 밥에 싹 올려서 바로 입.
음, 너무 맛있어. 일단 생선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고등어가 건강에도 좋고 머리에도 좋고 아무튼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통통한 이 살밥이 좋네. 그리고 이게 하나도 안 짜. 너무 맛있어. 고소하고 담백하고. 내가 또 혼자 살잖아. 생선 먹기가 그렇게 힘들단 말이야. 여기 와가지고 생선도 먹고 건강도 챙기고 딱 엄마가 해준 집밥 스타일 그리울 때 나는 가마애한상 여기로 올 것 같아. 아, 이거 양념 아까 살짝쿵 먹어봤는데 맛있어. 근데 조금 매워. 맵찔이들은 좀 힘들 것 같아. 아, 여기도 살밥이 장난이 아니네. 밥 위에 이렇게 듬뿍 올려서 이 정도는 올려 먹어줘야 돼. 너무 맛있어. 밥에 한가득 먹어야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미쳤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 또 먹을래. 나는 여기 양념이 맛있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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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엊그제 담양 갔다 왔거든? 돼지갈비도 진짜 맛있었는데 여기 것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난 색깔만 봐도 알아. 여기도 돼지갈비를 팔길래 한번 시켜봤어요. 먹어볼까요? 오백 도 화덕에 구워가지고 확실히 다를 것 같아. 고기가 단면만 봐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결 보여요? 결? 아, 난 못 참겠다. 음, 와, 달달하고 불맛 나고. 음, 이거 남녀노소 애들도 좋고 어른도 좋고 무조건 다 맛있어 할 맛. 내가 보기엔 담양 안 가도 돼. 멀어. 가마애한상 여기 오면 돼. 매월동 오자, 매월동. 와, 이 청국장 무료로 주는 거라고? 이건 서비스 퀄리티가 아닌데? 공짜로 주면 이런 건더기가 없어. 그냥 맹물만 나오지. 내가 저번에 고깃집 갔을 때 청국장 만 원에 팔던데 여긴 공짜로 주네. 밥 말아 먹어야겠다. 청국장에 밥 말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김치를 매일 담그신대요. 청국장에 김치 한 조각도 올려 먹어야지. 너무 기대되잖아. 왕. 음, 이게 한국의 맛이지. 음, 김치 뭐야? 김치 미쳤는데? 음, 그냥 더 먹어야지. 너무 맛있어. 또 먹어야지. 아까 김치 맛있더라. 더 먹어야겠어. 와, 불고기가 공짜야? 요즘은 무한리필집도 이렇게는 안 주겠다. 양이 엄청 많아. 파채 올려서 한 입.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공짜 퀄리티 절대 아니에요. 돈 주고 팔아야 돼. 너무 맛있어. 요즘 유명한 원시인 구이 알아요? 생선은 잡고 뜯어 먹어야지. 음, 음, 확실히 화덕에 구워서 기름기가 쏙 빠져가지고 담백하니 너무 맛있다. 생선도 그냥 발라져 버려. 육즙이 장난 아니거든. 쭉. 와, 수율 미쳤다. 음. 밥도둑이야, 밥도둑. 일십, 백, 천, 만, 십, 칠십이만 오천사백이십오 마리? 근데 진짜 많이 팔린 이유가 있어. 너무 맛있었어. 와, 진짜 너무 배불러. 요 앞에 호수공원 있으니까 산책하러 가야겠어. 빨리 가자.
어, 식당 앞에 이런 view가 있어? 와, 산책하기 너무 좋다.
역시 밥 먹고는 좀 걸어줘야 돼. 안 그러면 혈당 올라서 살쪄. 걷자, 걷자. 음, 자연의 향기.